어느덧 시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. 저는 오늘 뉴스를 몇 개 보려고 하는데요. 하나는 열두 시간 전, 하나는 일곱 시간 전 뉴스인데요. 먼저 열두 시간 전 뉴스를 볼게요. 네. 지상전 돌입에도 불구하고 유가도 하락하고 천연가스도 하락한다는 기사입니다. 생각보다 많은 폭으로 떨어졌어요. 그런데, 어, 좀 더 가까운 뉴스인 일곱 시간 전 뉴스에서는 이스라엘에서 천연가스 생산을 중단한다라는 소식입니다. 참 한치 앞길을 알 수 없는 상황이 여섯, 일곱 시간 간격으로 터지는 모양새죠. 물론 계절적으로 보면 올 겨울은 천연가스로 그닥 재미를 못 볼 것이라 모두 입을 모으고 있었죠. 그러나 요즘같이 빈번해진 전쟁 리스크로 하루에도 이렇게 전혀 다른 의견을 가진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인지 현재 천연가스가 주말에 큰 하락폭에서 약간 상승 중이긴 한데요. 이게 이제 직접적으로 미국보다는 유럽에 영향을 미쳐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뭐 이게 길어지면 결국은 천연가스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. 마지막으로 볼 기사는 좀 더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천연가스에 대한 기사입니다. 지금 탈석탄, 탈탄소 이런 것들의 트렌드 때문에 신재생에너지가 각광을 받고 있죠. 하지만 신재생에너지가 갖고 있는 약점인 단속성과 간헐성을 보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천연가스가 말이죠. 전력 공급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. 이런 점이 천연가스의 매력으로 부각이 되고 있죠. 그런 관점에서 워렌 버핏도 관련주들을 매수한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워렌 버핏도 잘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. 수익률이요. 오늘 저는 더블유티아이 유가 매수 시점이 왔다고 판단해서 초동 물량이 조금 들어간 상태예요. 좀 더 큰 급락이 오거나 이런 보조 지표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오면 이 차 매수로 좀 더 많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 천연가스의 경우는 아직 차트상으로 애매한 위치에 있다고 판단을 해서 관망 중에 있고요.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삼 점 일 혹은 삼 점 이대로 왔을 때 차트를 보면서 매수를 할지 여부를 판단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시월에 올리기로 했던 롤오버에 관한 영상은 일요일 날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.